DC 노현민 강사입니다. 자, 제가 이제 지식인 답변을 시작했는데, 저는 캐드랑 Inventor 쪽으로 지식인 답변을 하고, Max 쪽은 이미 맥스맨님이 엄청나게 답변을 잘해주시니까 저보다 더 잘하시고 하니까, 저는 캐드랑 이제 이거 하루에 답변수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선은 처음 한 게 이제 여기 보면 제가 밑에 답변해 놓은 거고, Z 값이 안 생기게 하는 방법 없나요? 캐드는 2013입니다. 트림도 안 먹고 Lisp을 쓰고 있는데 계속 쓰기도 번거롭고 3D도 안 되니까 2D로 설정하는 방법 없을까요? 3D 안 한다고 저 Z 값을 뭐 안 생기게 하는 방법 없고요. 이분이 이제 하셨던 말씀은 <clears throat> 자, 뭐 증상을 어떤 증상이냐면 뭐 이런 증상이겠죠? 물체가 우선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 뭐 elv를 건드리신 것 같은데 얘를 건드리시면, 자, 내가 처음 점 찍고 막 그리고 있다가 이런데 제가 이렇게 찍으면서 그리죠. 그린 다음 이렇게 지나갔어요. 그런데 이게 트림이 지금은 되긴 되는데, 이게 신버전인데 구버전이 트림은 아마 안 될 거예요. 안 되거든요. 왜냐면 이 고도값이 달라졌어요. 이렇게 보세요. <laughs> 2D만 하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고도값이 달라지면 얘랑 얘랑 선이 안 붙어있기 때문에 우선 트림이 안 되고요. 9버전에서는. 이건 지금 2017 버전이고요. 캐드가. 그리고 거리값도 다르게 나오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계속 Z값에 그렇게 Z값이 다르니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그려지니까 트림도 안 되고 거리도 제대로 안 나고 막 그러시겠죠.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Lisp은 또 구하셔가지고 이렇게 Lisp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긴 돼요. Lisp으로 정리를 하시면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0, 0, 0, 0에다가 딱 붙어버리거든요. 붙어버리죠. 이런 식으로 계속 번거롭게 쓰고 있다 그 말인데, 한마디로 저거는 elv라는 명령어를 건드리셔가지고 그래. elv라는 명령어가 뭐냐면, 자, <clears throat> ELEV 하신 다음에 이게 이제 elv라는 앞에 값을 건드리시면 안 돼. 앞에 값을 제가 만약에 30이라 했어요. 그리고 엔터 치고 뒤에 한마디로 두께는 안 주겠다 그 말이거든요. 두께는 0으로 했어요. 그러면 얘 고도가 30으로 가버려요. 시작 고도가. 그래서 뭐 이런 때는 osnap 안 걸리는 데는 상관이 없이 그냥 계속 이렇게 30이랑 고도에 그리드가 올라왔죠. 이 그리드가 올라가 버려요. 이렇게 그려지는데 모르고 여기서 다른 밑에 이미 그려져 있는 0, 0, 0축에 있는 이제 이 osnap을 찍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돼버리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얘 고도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해결을 하시려면 저 elv 값을 0 하고 뒤에 것도 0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무조건 이제 고도 값이 0에 그려지기 때문에 아까처럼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겠죠. 예, 이런 식으로 딱 같은 평면에 딱 그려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해결을 하시면 되실 겁니다.
저 elbow는 한 번씩 이제 캐드에서 Max처럼 하려고 한 번씩 쓰긴 썼는데, 뭐 이렇게 또 동적 UCS가 있어가지고 동적 UCS로 쓰기 때문에 요즘엔 잘 안 쓰는 명령어인데 한 번씩 건드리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뒤에 거는 건드리시면 안 돼요. 뒤에 걸, 앞에 걸 0으로 뒤에 걸 건드리시죠? 뒤에 걸 만약에 30 해버리면 이제 이 두께가 정해져 가지고 저 30이란 높이에 두께가 그려져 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막 선이 그려져. 이게 얼마냐면 높이가 30. 이런 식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건드리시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저거 두 개는 전부 다 elb를 0으로 해놓고 쓰세요. 0으로. 실무 가시면 한 번씩 저런 도면이 있어요. 실무 가시면 저도 옛날에 한 번씩 애먹었고, 이렇게 이 선이 그려져 있는데 보세요. 이 고도값이 지 마음대로 돼 있어. 이래 되시면 여러분들에게 거리가 완전 다르게 나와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그리드를 써가지고 딱 정확하게 그었어요. 자, 그런데 제가 만약에 elbow 값을 30 했어요. 앞에 거를. 자, 제가 만약에 여기서 여기까지 딱 그었어. 그리드로. 그러면 얘는 지금 한 칸당 그리드가 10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50이 나와야 돼요. 거리가. 근데 거리 재는 명령을 제가 dist라고 했죠. DI. DI 하신 다음에 1, 2를 찍어보시면 거리 값을 재보시면 50이 나오네요. 아, 이래 돼버렸구나. 잠시만요. 앞에 거를 뒤에 건 0이죠. 다시 이렇게 뿅 그렸어요. 자, 다시 DI로 내가 재보면, 자, 보세요. 거리값이 58.3095가 나오죠. 왜냐면 딱 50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elbow 값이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돼요. 우리가 원하는 거리는 이 거리란 말이에요. 평행선에 있는 거리. 그런데 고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이 거리를 재기 때문에 당연히 이 거리는 50인데 이 거리가 58이기 때문에 이 거리 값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겠죠. 거리를 재도 제대로 안 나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해결해주는 lisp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lisp이 있으시면 확인 이렇게 선택하고 클릭해버리시면 전부 다 원래 자기 고도 0으로 이렇게 다 떨어져 버려요. 이제 삐지나간 그 한개도 없죠? 요렇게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lisp은 필요하신 분은 제 카페 게시판에 올려놓을 테니까 받아가지고 쓰세요. 자, 아시겠죠? 요렇게 해서 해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